오늘은 쉬는 날 아침, 간단하게 아침 식사 만들어 봐요. 사과랑 키위로 키위 주스 만들어 볼 건데요. 꿀이랑 물 넣어주고 믹서기로 이렇게 갈아주면 완성됩니다. 모양이랑 색깔 너무 예쁘죠? 맛도 너무 좋아요. 다음 식사는 남편을 위한 간단 호밀 통밀 샌드위치입니다. 집에서 키운 야채랑 양파, 계란, 치즈 넣고요. 그리고 남편이 달달한 거 좋아해서 케첩과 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꽤 그럴싸하죠?
안녕하세요, 김어봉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쉬는 날이고요. 저는 지금 남편이랑 같이 한강 라이딩을 갈 건데요. 어, 오늘 좀 기온이 되게 높더라고요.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다.
아니야, 삼십일 도.
삼십일 도까지 오른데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 오늘 코스를 일단 말씀을 드리면 송파에 있는 자전거 샵에 들렀다. 어, 거기서 필요한 자전거 관련 부품을 사고, 그 다음 송파에 차를 주차한 다음에 송파부터 망원동까지 한번 라이딩을 해보려고요. 날씨가 더워서 좀 걱정이 되긴 하고, 제가 또 자전거를 막 그렇게 잘 타는 단계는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같이 한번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쯤에서 남편의 한번 소감을 들어볼게요. 어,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아니 뭐, 뭐 기분은 뭐, 뭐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김어벙님이 이 그 송파에서 망원동까지 라이딩을 잘 할 수 있을지 그거 참, 참 그게 좀 의문입니다.
네, 항상 저를 되게 어, 평가절하하는 남편이어가지고 좀 걱정을 하는데 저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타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 어떤 샵인데 오늘 소품을 사러 왔어요. 송파 벨로하우스. 이거 이거 어때? 난 이 색깔 괜찮은 것 같아.
마, 마음에 드는 걸로 해.
이게 제일 낫지? 이걸로 하자. 이걸 구매했습니다. 예쁘죠? 그치?
어.
이거 예쁘죠? 오늘 구매한 컵홀더예요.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잠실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자전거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남편 자전거는 이 셜리라는 철 자전거예요. 그래서 무게가 상당해요. 그래서 남편이 지금 되게 힘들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자전거는 귀요미 브롬톤입니다. 구매한 지는 꽤 됐는데 되게 깨끗하게 타가지고 예쁘죠? 여기는 이제 잠실 선착장인데요. 이제 망원시장이 최종 목표긴 한데 가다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일단 중간에 좀 쉬어갈지도 몰라요. 그래서 한번 오늘 라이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많이 왔습니까? 아, 아까 전에 그 잠실교에서 거기 참 괜찮았는데, 아니 계속 차 천천히 가다가 왜 갑자기 잠실에서 왜 엄청 빨랐는지 모르겠네. 잠수부 영상이 망했다고 지금 짜증을 있는 대로 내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가 무슨 감독이냐.
저희 간식은 오늘 그냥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삼김 두 개랑 파워에이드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입니다. 요렇게 먹고 이따가 망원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치즈 닭갈비 볶음밥, 참치볶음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없어서 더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김밥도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음.
한강대교, 한강대교. 이것은 원효대교. 이것은 원효대교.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마포대교입니다. 마포대교. 양화대교 지나고 있습니다. 양화대교. 여기 보이는 곳은 성산대교입니다. 성산대교.
어, 망원시장 부근 한강에 도착했어요. 와, 그래도 진짜 금방 오긴 온 것 같아요. 잠깐 중간에 쉬었다 와가지고 금방 왔는데 너무 더워요. 아, 그래도 도착했습니다. 그럼 이제 망원시장으로 가볼게요. 남편이 맛집이라고 여기를 추천해줬어요. 여기 망원시장 있는데 만복 기사식당 돼지불백. 지금 여기 망원시장 골목인데요. 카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커피를 한잔 하려고요. 밥을 먹어서.
너의 그 미안한 마음 알겠다고 생각해. 근데 네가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사실 그 미안한 마음이 퇴색돼.
진짜 사진 잘 못 찍겠다. 잠깐만, 이렇게 돌려서 아, 이렇게.
이거 먹는 거야.
그리고 운동하면서도 머리가 맑아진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그 아,
부정적인 생각이
맛있지?
어, 비주얼이 있어.
음. 운동 하루 끝내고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진짜 벌써 집에 도착한 것처럼 지치는데 갈 수 있을까요? 이십 킬로미터밖에. 걱정입니다.
와, 잘 달리는데, 어? 와, 잘, 잘 달리는데, 어?
지금 집에 가는 길에 도저히 너무 힘들어서 잠깐 다시 아까 쉬었던 데쯤인데 여기서 좀 더 휴식을 좀 취하다 가려고요. 정말 다리는 안 아프거든요. 근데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자전거 진짜 오랜만에 탔더니 힘드네요, 이게.
아니잖아.
힘들어?
아니,
오빠 이 정도 껌 아니야?
껌은 아니고, 솔직히 껌인데, 천천히 달리려면 힘... 네, 다 왔습니다. 와. 이따 잠깐 세워. 내가 차에, 차 일로 갖고 올게.
완전. 라이딩을 마쳤는데요. 지금 차 막힐 시간이라서 이렇게 차에서 잠깐 쉬면서 노을 지는 걸 보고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강 노을이 바로 앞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라이딩은 정말 저한테는 특별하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 노을 보이시나요, 여러분? 노을처럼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김어벙어벙 김어벙이었습니다. 안녕.